안녕하세요, 박덕규입니다. 한국사 교과서의 역사왜곡, 오늘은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일제의 반도사관으로 고대 지명을 모두 한반도로 끌어들인다 라는 것인데요. 그림을 보여드릴 텐데요. 맨 왼쪽은 천리장성이 압록강에서 원산만까지 있었다라고 하는 지도고요. 중간에 있는 것은 세종시대죠. 사군과 육진의 위치입니다. 그 다음 맨 오른쪽 것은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가 회군했다라고 하는 위화도의 위치입니다. 지금은 너무나 당연하게 어 이때의 지도가 맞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할 텐데요. 이것들이 지금의 위치대로 된 것은 사실은 일제강점기 때 확정이 된 것입니다. 예를 들면 고려사 지리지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고려의 서북은 그 이르는 곳이 고구려에 미치지 못했지만 동북은 그것을 넘어섰다. 자, 고려가 영토가 아까 보여드린 천리장성처럼 이 원산만 이북을 못 넘은 게 아니라 오히려 고구려보다도 더 광대한 영토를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서북은 고구려보다는 조금 미치지 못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위화도 같은 경우도 자, 조선왕조실록에 보면은 우리는 압록강 중간에 위화도가 있는 것으로 배우고 있지만 사실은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압록강을 건너 위화도에 주둔하였다. 자, 도압록강이라고 해서 압록강 이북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압록강 중간에 있는 것처럼 묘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잘못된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 역사지리가 특히나 이 일제가 우리 조선을 지배하기 전에, 강탈하기 전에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만주 역사 지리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이 쉽게 얘기하면 지리를 먼저 탐구를 해서 조선의 강역, 영토 이런 것들, 역사적인 그런 영토나 지역에 대해서 먼저 연구를 했고, 영토를 강탈하기 전에 역사를 먼저 강탈을 하는 것이고, 역사와 영토는 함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대사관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제화운기에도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신이 일찍이 상국의 중국이죠. 사신으로 갈 때 요동의 바닷가길 옆에 이르렀는데 묘가 세워져 있더라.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부여의 부마대왕의 묘다라고 했다. 또한 가탐이란 사람이 말하기를 큰들의 남쪽은 압록강으로서 부여의 옛 땅이다 라고 했다. 하면서 이 제화운기를 쓴 이승휴는 즉 북부여는 마땅히 요하강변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조금 헷갈릴 텐데, 압록강이 지금의 압록강이 아니고 고대에는 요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동, 요서라고 할 때 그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요하인데요. 그 요하를 우리말로는 압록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만주어로 압록은 얄로라고 하는데요. 큰 강 또는 경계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압록이라는 말은, 압록강이라는 말은 고유명사가 아니라 어떤 한 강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고 사실은 경계다, 그리고 어떤 강이다, 그런 뜻으로 이렇게 불렸던 겁니다. 일반 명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압록강은 고려시대 때만 해도 요하를 압록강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압록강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면은 일본이 이 식민지배를 하면서 반도사관이라는 말이 처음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전에는 우리는 반도라는 말을 쓰지 않았어요. 왜? 당연히 이 압록강, 두만강 이북에 대륙에도 우리의 영토가 있었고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반도라는 말을 쓰지 않았는데, 일본이 만주사관을 만들면서 이 조선사는 반도사관을 정의를 하고 압록강, 두만강 이남으로만 조선의 역사와 영토를 제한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반도사관이 나온 것이고, 이 반도사관의 틀이 그대로 지금까지 이어져서 고려의 천리장성, 뭐 세종초의 사군육진이라든지 위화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압록강 이남 반도로만 이렇게 제한을 시키게 되는 그런 잘못된 역사지리가 지금도 가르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제의 반도사관으로 고대 지명이 모두 한반도로 끌어들여졌다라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